오늘 영상에서는 테슬라가 iOS 사용자 대상으로 대대적인 로보택시 서비스 오픈을 하였다는 것과 그 이후 이어진 각종 시승 후기들, 그리고 로보택시의 안전 문제 제기를 위해 딴지 걸려고 업로드한 영상이 오히려 최고의 홍보 영상이 되어버린 웃픈 상황과 슈퍼차저가 글로벌 설치 75,000기를 돌파하였다는 소식, 그리고 테슬라가 콜롬비아 진출을 앞두고 공식 홍보 영상을 업로드하였다는 것과 마지막으로 플라이두바이 항공사가 스타링크를 도입했다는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테슬라가 iOS 이용자들에게 로보택시 서비스를 완전 개방했습니다. 최초에는 초대받은 테슬라 인플루언서만 가능했고 그 이후 대기열의 등록제로 이용 가능했었는데 이제는 누구나 앱만 깔면 대기열 없이 즉시 호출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개방으로 인해 로보택시 앱은 앱스토어에서 차트 순위가 148위에서 72위까지 급등하였습니다. 테슬라 인플루언서 소여 메리츠는 한국 시간 기준 11월 19일 속보입니다. 테슬라 로보택시 서비스가 iOS 사용자들에게 공식적으로 전면 개방되었습니다. 테슬라가 오늘 베이 지역에서의 승차 공유 서비스와 오스틴에서의 서비스 모두에 대한 액세스를 열었습니다. 방금 앱을 다운받은 사람들도 즉시 서비스에 접근할 수 있다고 합니다. 문이 활짝 열렸습니다. 라는 말과 함께 로보택시 앱이 접근 권한이 풀렸다는 여러 지역 사용자들의 인증 게시글 모음 이미지를 업로드하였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2025년 10월 31일 올인 팟캐스트에 출연해 올해 말까지 베이 지역에 약 1000대, 오스틴에 500대 정도까지 로보택시 함대를 늘리는 걸 목표로 열심히 추진하겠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대대적인 iOS 유저 오픈은 그 첫 단추처럼 보입니다. 테슬라 정보 계정인 테슬라 스코프 또한 테슬라 로보택시가 모두에게 개방된 것에 더해 텍사스 오스틴에서의 대기 시간이 상당히 줄어들었다는 보고가 다수 확인되었습니다. 함대의 추가 차량이 투입된 것으로 보이지만 아직 공식 확인은 되지 않았습니다. 라고 하였고, 유저 마크 앤서니도 저는 지금 도시 중심에서 꽤 멀리 떨어진 곳에서도 차가 3분 만에 도착한다고 나옵니다. 확실히 테슬라가 로보택시 네트워크에 차량을 더 추가한 것 같습니다. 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진짜로 함대의 차량들이 추가가 되고 있는가에 대해서는 아직 확실한 정보는 없으며 대부분 이용객들의 후기 속에 담긴 대기 시간이 얼마나 짧은가로 추정을 할 뿐입니다. 대기 시간이 여전히 길다는 후기도 있기 때문에 테슬라의 공식 발표나 일론 머스크의 발언을 기다려야 할 것 같습니다. 개방으로 인해 후기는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3.4만 팔로워의 테슬라 투자 계정인 콜 그린데는 오스틴에 사는 제 친구가 테슬라 로보택시 앱을 처음 다운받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우연히 점심을 먹으러 가는 길에 실제 로보택시 차량이 근처를 지나가는 걸 목격했다고 하더군요. 그 뒤 친구는 앱을 켜봤는데 대기 시간이 4분 정도밖에 안 된다고 했습니다. 이 플랫폼이 본격적으로 대중화되고 있습니다. 라며 차량이 자주 목격되고 대기 시간도 4분대로 줄었다는 친구의 경험담을 전하였습니다. 유저 세인트 로사는 테슬라 로보택시 이용 후기입니다. 오늘 서비스가 전면 개방됐습니다. 앱 다운받고 도시로 가면 바로 이용 가능합니다. 대기시간 10분, 가격은 우버의 절반, 앱은 정말 대단합니다. 주행은 90% 완벽했습니다. 사람 운전과 비교하면 동등하거나 더 나았습니다. 약간의 급제동 느낌이나 팬텀 브레이크가 있었지만 눈에 띌 정도는 아니었습니다. 라고 하였고, 유저 솔라 조도 오스틴 로보택시 승차 4회차입니다. 여전히 마법과 거의 구분이 안 됩니다. 오른쪽 차선에서 차가 급하게 끼어들었는데 브레이크 밟고 부드럽게 피했습니다. 노란불에서 빨간불로 바뀌는 화살표 신호에 발레리나처럼 완벽한 좌회전을 실행하고 과도하게 조심하지 않으면서 안전하고 교통 흐름에 유연하게 대응합니다. 라며 만족하였습니다. 이 소식은 좀 입체적입니다. 테슬라 투자를 하며 댄 오다우드를 모르시는 분은 없을 것입니다. 댄 오다우드는 그린힐즈 소프트웨어의 CEO이자 더 던 프로젝트 창립자로 2022년부터 테슬라 FSD가 위험하다며 슈퍼볼에 광고를 하거나 미 도로교통안전국의 신고 등을 통해 FSD 금지 캠페인을 전면적으로 벌여온 인물이며 쉽게 말해 테슬라 FSD 스토커입니다. 한국 시간 기준 11월 19일 댄 오다우드는 베이 지역에서의 로보택시 이용 영상을 업로드하며 안전 모니터 직원이 탑승 중에 말 그대로 최소 3번은 잠이 들었습니다. 샌프란시스코에서 테슬라 로보택시 안전운전자가 승객이 탑승하고 있는 동안에도 잠드는 모습을 보십시오. 일론 머스크 씨, 이 운전자의 태도가 귀사 시스템이 요구하는 도로에 대한 지속적인 주의와 즉시 대응 가능한 준비 상태를 반영한다고 보십니까? 라고 하였습니다. 실제로 영상에서 운전석에 앉은 로보택시 안전 모니터 직원이 머리를 떨구고 눈을 감고 졸다가 깨어나는 모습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 영상을 본 테슬라 투자자들은 오히려 쾌재를 부르고 있으며 그가 올린 이 포스트를 테슬라 로보택시를 비판하려다가 완전히 역효과가 난 자책골 케이스이자 최고의 FSD 홍보 영상으로 삼으며 폭발적으로 화제가 됐습니다. 우선 드라이버가 졸 동안 차가 아무런 문제없이 샌프란시스코 도심을 완벽하게 주행합니다. 그리고 안전 드라이버가 졸 정도라는 것은 그만큼 할 일이 없고 시스템에 대한 신뢰가 크다는 뜻이며 테슬라 팬들은 FSD가 너무 잘 돼서 지루해서 조는구나, 운전자가 필요 없다는 증거, 드라이버가 졸아도 안전하니 완전 무인 가능이라고 해석합니다. 즉 안전 문제를 제기하기 위해 올린 영상이 비감독형 자율주행의 완성을 증명해주는 아이러니한 상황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리고 내부 시스템에 의해서 모니터 직원에게 전방을 주시하라는 알람이 울렸고 운전자는 졸음에서 깨 정면을 바라봅니다. 게시글에 달린 커뮤니티 노트도 이 사례는 신뢰할 수 있는 자율주행 시스템이 왜 중요한지 잘 보여줍니다. 인간 안전 운전자가 잠이 들었음에도 차량은 사고 없이 주행을 이어갔습니다. 일반 차량이었다면 확실히 사고가 났을 상황입니다. 이런 사건들은 믿을 수 있는 full self driving의 필요성을 분명히 드러냅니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유저 숀 비글루이는 도대체 뭐가 문제라는 겁니까? 이건 일부러 분노를 유발하려는 겁니까? 차는 말 그대로 제 역할을 했습니다. 운전자가 잠이 부족했던 건 테슬라 잘못이 아닙니다. 차가 경고음으로 깨워줬지 않습니까? 만약 그래도 반응이 없었으면 차는 멈췄을 겁니다. 만약 이 사람이 실제 택시기사였다면 잠들어서 사고 내고 승객도 죽였을 겁니다. 이 포스트는 오히려 로보택시가 생명을 구할 거라는 증거입니다. 라고 하였고, 홀마스 카탈로그도 차가 그를 깨우고 사고도 내지 않았습니다. 보통 우버 기사가 잠들면 사고 나서 다치지 않습니까? 이 기술은 정말 놀랍지 않나요? 라고 이 영상은 오히려 FSD와 로보택시의 안전 능력을 보여주는 거라 하였으며, 유저 아스트로 페페는 댄 오다우드가 오히려 스스로 Full Self Driving의 안전성을 증명해버렸네요. 운전자가 여러 번 잠든 영상을 올렸는데도 차가 샌프란시스코 교통 속을 완벽하게 주행하지 않았습니까? 이건 최고의 역설적 칭찬입니다. 지지해줘서 고맙습니다. 댄. 당신이야말로 테슬라를 위한 일을 하고 있네요. 라며 FSD를 욕하려다 최고의 칭찬을 해준 그의 자책골을 감사하다고 놀렸습니다. 테슬라의 슈퍼차저 충전기 설치 대수가 7만 5천 기를 돌파했습니다. 이 기념비적인 7만 5천 번째 충전기는 호주 태즈메니아에 설치되었으며 기념하는 의미로 Glacier Blue Edition으로 wrapping이 되었습니다. 테슬라 슈퍼차저 공식 계정인 테슬라 차징은 한국 시간 기준 11월 19일 해당 소식을 전하는 게시글을 업로드하였으며 추가적으로 가파른 기울기로 빠르게 증가하는 슈퍼차저 그래프 이미지도 업로드하였습니다. 이전 7만 번째 충전기 돌파는 2025년 6월 27일에 이루어졌으며 미국 텍사스주 벌슨에 12개 규모의 스테이션이 오픈하며 돌파했습니다. 7만 기에서 7만 5천 기 돌파까지는 약 145일이 걸렸으며 현재 증가 속도는 월 평균 1000기에서 1200기 수준입니다. 이 페이스라면 8만 번째 돌파는 내년 3월 말에서 4월 초쯤으로 예상됩니다. 중국, 유럽, 북미 동시 확장과 V4 슈퍼차저 양산이 본격화되면서 속도가 더 빨라질 가능성도 큽니다. 테슬라 네트워크는 이제 명실상부한 미래의 주유소 그 자체입니다. 참고로 6만 번째 충전기 돌파는 일본에서 이루어졌으며 작년 10월 17일 일본 엔슈 모리마치 슈퍼차저 오픈 당시 돌파하였습니다. 테슬라 슈퍼차저 팀의 수장 맥스드 제거는 해당 소식을 인용하며 슈퍼차저라는 단어가 점점 변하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내연기관에서 연료를 더 폭발적으로 태우기 위해 공기를 압축하는 장치를 의미했다면 이제는 충전, 즉 전기차를 충전하는 것을 뜻하게 되었습니다. 라는 말과 함께 전 세계에 퍼지는 슈퍼차저가 이제 충전의 상징, 고유명사가 되었다고 전하였습니다. 유저 헬레나 만디쇼바는 전세계 슈퍼차저 7만 5천 개 돌파, 미래 성장과 번영으로 이어지는 성공적인 여정의 연속입니다. 테슬라 팀과 일론에게 축하드립니다. 라고 하였습니다. 추가적으로 슈퍼차저 관련 소식으로는 특정 시장에서 새로 생산되는 스텔란티스 차량의 전기차가 어댑터 없이도 슈퍼차저에 충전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스텔란티스 북미 공식 계정은 속보입니다. 스텔란티스가 북아메리카, 일본, 한국에서 일부 순수 전기차에 북미 충전 표준을 도입합니다. 이로 인해 28,000개가 넘는 테슬라 슈퍼차저를 이용할 수 있게 됩니다. 2026년부터 지프 왜고니어 S와 닷지 차저 데이토나 전기차 모델에 먼저 적용되고 이어서 2026년 지프 리콘과 기타 호환 가능한 미래 전기차 모델로 확대됩니다. 라는 말과 함께 해당 소식을 전하였습니다. 테슬라 차징 계정도 해당 게시글을 인용하며 스텔란티스가 북아메리카, 일본, 한국에서 북미 충전 표준을 도입합니다. 차데모와 CCS1에 있던 커넥터 쪽 잠금 장치를 없애 사용 편의성과 신뢰성을 크게 향상시킵니다. 라고 하였습니다. 유저 브라이언 박은 좋은 소식입니다. 머스탱 마하 2로 CCS 충전기를 써본 경험은 정말 끔찍했습니다. 테슬라의 북미 충전 표준 시스템이 훨씬 부드럽고 직관적입니다. 라며 반겼고, 유저 스카일러 홀먼은 완전 당연한 일입니다. 몇 년 전에 했어야 했을 선택입니다. USB-C가 USB-A, HDMI, 디스플레이 포트를 몇 년 전에 다 대체했어야 했던 것처럼요. 라고 말하며 슈퍼차저의 NACS가 진작에 표준이 되었어야 했다고 속 시원해 하였습니다. 9월 달부터 전해지던 테슬라의 콜롬비아 진출이 바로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한국 시간 기준 11월 19일 테슬라는 콜롬비아 공식 진출을 알리는 티저 영상을 올렸습니다. 곧 콜롬비아에 도착이라는 짧은 문구와 함께 올라온 11초 분량의 영상은 콜롬비아의 도로를 누비는 모델 Y와 모델 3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테슬라 콜롬비아 진출은 대통령 구스타보 페트로에게도 반가운 소식이었는지 대통령 공식 계정은 한국 시간 기준 11월 19일 콜롬비아에 테슬라가 온 걸 환영합니다 라는 말과 함께 공식 출시 소식을 전하였습니다. 콜롬비아는 남미에서 칠레 다음으로 테슬라의 두 번째 공식 시장이 됩니다. 칠레는 2024년 초 진출해 현재 산티아고를 중심으로 판매와 서비스망을 구축 중인데 콜롬비아는 인구 5천만 명, GDP 기준 남미에서 4위 시장으로 훨씬 규모가 큽니다. 특히 보고타, 메데인, 칼리 등 대도시 대기 오염이 심각해 정부 차원의 전기차 인센티브가 강력합니다. 테슬라에겐 최적의 타이밍입니다. 이미 9월부터 테슬라가 콜롬비아에 법인을 등록하고 보고타에 서비스 센터 쇼룸 채용 공고를 낸 게 포착된 바 있습니다. 이번 티저로 사실상 공식 런치 임박을 선언한 셈입니다. 아직 테슬라 공식 콜롬비아 페이지 도메인은 막혀 있지만 며칠 내로 열릴 가능성이 큽니다. 콜롬비아는 정황상 상하이 기가팩토리 생산 차량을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테슬라의 남미 진출 국가들도 모두 상하이산 모델 3와 Y를 수입하고 있기 때문에 콜롬비아도 동일 패턴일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테슬라는 콜롬비아 진출에 앞서서 콜롬비아에서 처음으로 테슬라 시승 이벤트를 시작한다는 내용을 공지하였습니다. 제목은 콜롬비아에 지금 도착 중이며 콜롬비아 거리에서 테슬라를 직접 시승해 볼 수 있는 최초의 기회라고 안내하고 있습니다. 보고타나 메데인에서 일정을 예약하면 테슬라 어드바이저가 연락을 주는 형태의 이벤트이며 구체적인 일정은 메데인에서는 11월 25일 화요일부터 12월 31일까지, 보고타는 11월 21일 금요일부터 12월 31일까지입니다. 즉 테슬라가 콜롬비아 시장에 본격 진출하며 11월 말부터 연말까지 두 주요 도시에서 대대적인 시승 행사를 진행하는 것이고, 이는 콜롬비아 고객들에게 테슬라를 직접 체험할 수 있는 첫 공식 기회라는 점에서 의미가 큽니다. 유저 아마발레오는 테슬라가 콜롬비아에 오다니 이 소식은 분명 페트로 정부 하에 좋은 경제 성과의 증명입니다. 콜롬비아는 잘 되고 있습니다. 라며 반겼습니다. 유저 가타 N L 테하도도 테슬라는 자동차만 가져오는 게 아닙니다. 기술 이전, 혁신, 미래를 가져오죠. 충전센터 건설, 기술 워크숍 생성, 엔지니어와 젊은이들을 위한 새로운 기회까지 만들 겁니다. 콜롬비아는 이제 미래를 소비하는 나라에서 생산하는 나라로 바뀝니다. 라고 하였습니다.
얼마 전 에미레이트 항공이 스타링크를 도입한다는 소식에 이어 두바이 기반 항공사 플라이 두바이가 11월 18일 스타링크를 자사 보잉 737 전 기단에 도입한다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2026년부터 본격적인 설치가 시작되며 대부분의 항공기에 적용될 예정이고 승객에게는 추가 비용 없이 완전 무료로 제공됩니다. 플라이 두바이 CEO 가이스 알가이스는 신뢰할 수 있는 연결성은 이제 필수 요소가 됐습니다. 스타링크와의 파트너십은 오늘날 여행객들의 끊임없는 진화하는 기대치를 충족시켜 줄 것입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in-flight 운영 담당 수석 부사장 다니엘 캐리스는 빠르고 무료인 인터넷은 고객에게만 획기적인 변화가 아니라 승무원들에게도 실시간 데이터와 정보를 제공해 최고 수준의 여행 경험을 선사할 수 있게 해줍니다. 라고 강조했습니다. 스페이스X 측에서는 스타링크 비즈니스 운영 부사장 채드 깁스가 직접 성명을 내 플라이 두바이와 함께 전 기단에 스타링크를 도입하게 돼 매우 기쁩니다. 집에서 쓰는 인터넷과 비슷하거나 그 이상의 연결성을 비행 중에도 제공할 수 있게 됐습니다. 라고 전했습니다. 특히 플라이 두바이는 이 서비스를 gate to gate 방식으로 제공합니다. 탑승 직후부터 착륙 직전까지 끊임없는 연결을 제공한다는 것입니다. 기존 항공사들이 유료, 속도 제한, 시간 제한으로 돈을 벌었다면 플라이 두바이는 아예 무료로 풀어버리면서 승객 만족도를 극대화하는 전략을 택했습니다. 플라이 두바이는 현재 보잉 737-800 43대, 737 맥스 8 89대 등 총 132대를 운영 중이며 추가로 737 맥스가 납품 대기 중이라고 합니다. 2026년 한 해 동안 100대 이상을 개조한다는 계획은 상당히 공격적입니다. 그럼에도 과감히 전 기단에 적용한다는 것은 UAE 정부가 강력히 밀고 있는 디지털 허브 두바이 전략과도 맞닿아 있습니다. 항공업계에서는 이미 카타르 항공, 하와이안 항공, 유나이티드 항공, 델타 항공, 에어프랑스 등이 스타링크를 도입했거나 확정했습니다. 시장 조사기관 유로 컨설턴트는 2030년까지 항공용 스타링크 시장 규모가 150달러, 한화로 약 20조 원을 넘어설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플라이 두바이가 중동, 아프리카, 유럽, 인도, 동남아 100개 노선을 운항하는 만큼 특히 장거리 저비용 노선에서 비행기 안이 사무실이자 영화관이자 게임센터가 되는 시대가 열릴 것입니다. 기존에 비행기 타면 인터넷이 끊긴다는 상식은 이제 완전히 사라지고 있습니다. 두바이 에어쇼 현장에서 직접 스타링크를 체험한 기자들은 지상과 차이점을 거의 못 느끼겠다고 입을 모았다고 합니다. 일론 머스크는 아직 직접 언급은 없었지만 스타링크 공식 계정은 해당 소식을 전하는 게시글을 업로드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번 계약은 단순한 기술 도입이 아니라 저비용 항공사조차 연결성을 핵심 경쟁력으로 삼는 새로운 패러다임을 보여줍니다. 한국에도 곧 스타링크가 풀리는 만큼 한국의 항공사들도 스타링크를 적극 도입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마 거스를 수 없는 대세인지라 도입하는데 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